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 PD입니다. 자, 대세 터졌다. 대세. 자, 정치를 한마디로 딱 표현하면 뭡니까? 라고 물으면요. 10중 8구 그럽니다. 세다, 세. 세력이다. 대세다 할 때 그 세입니다. 정치는 세죠. 뭐 종교하고 다르잖아요. 여기는 뭐 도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보다도 세를 다투는 그런 영역이다라고 봐야죠. 그 세를 결정하는 것은 국민이죠. 민심이죠, 민심. 그래서 현 시점에서 대한민국에서도 그렇고 소위 이제 선거를 통해서 정권을 이렇게 교체하거나 뭐 하는 그런 나라에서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민심, 여론 아닙니까? 그래서 여론조사 기관이 가장 끝발이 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론조사 기관이 자의적으로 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여론조사를 의뢰하는 언론사, 그래서 언론사의 힘이 그렇게 센 겁니다. 뭐 제4부라고까지 하죠, 보통. 근데 제4부지만 이 민주주의가 심화될수록 언론의 힘이 세져요. 언론의 힘이. 그래서 1부, 2부, 3부, 뭐 이 권력, 그러니까 국가기관 3부죠. 이 3부를 압도하는 권력이 언론이에요, 사실은. 언론입니다. 언론이라고 했을 때 실체가 딱 한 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방송부터 뭐 수없이 많은 매체가 있잖아. 그 언론계에 종사하는 사람만 해도 100만 명이 넘을 겁니다. 100만 명이. 요즘은 유튜브 같은 이런 뉴미디어도 있긴 하지만 뭐 올드 미디어라고 하지만 그 제도권 안에서 소위 언론사에서 밥을 먹고 사는 사람들 숫자가 100만 명이 넘는다라니까. 100만 명이. 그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프레임 위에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결정하고 하는 겁니다. 판단할 수 있는 재료를 거기서 구하는 거야, 전부. 요즘은 그나마 유튜브 같은 게 있어서 다소 일부는 또 뭐 이제 그걸 뭐 이렇게 의존하지 않고 이제 새로운 뉴미디어를 통해서 자신의 판단 자료를 찾고 뭐 그렇게 합니다만 여전히 압도적인 힘을 갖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한에 맺힌 듯 이야기했던 게 있습니다. 그때 이제 국민의힘 연찬회 할 때 나타나가지고 우리 언론 보십시오. 24시간 내내 우리 정부 비판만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러면서 그냥 아주 그냥 피를 토하더군요. 얼마나 포한이 맺혔으면은, 한이 맺혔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언론이 그런 식으로 해코지하면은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돼. 국민들에게 진심이 전달이 안 된다니까요. 우파 유튜버들도 윤석열 대통령 정책이나 이런 거는 절대로 소개 안 하잖아. 그냥 정쟁 이런 것만 계속 보여준다고. 저쪽 망했다. 우리 뭐랄까. 뭐 한 방에 그냥 끝냈다. 이런 이야기만 자꾸 하니까 진짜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는 정책이라든가 뭐 이런 이야기를 국민들에게 전달해주는 매체가 아무것도 없는 거야.
왜? 우파 유튜브도 그걸 안 하나 하면 그런 거는 이 소위 이게 이 맛이 좀 떨어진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잘 안 본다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거의 보도도 안 해요. 노평도 안 해, 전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그 정부 정책이나 시책을 알릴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던 거지. 공간이. 자, 아무튼 제가 이야기하다 보니 또 이제 새길로 가는 것 같은데 이어서 끊고요. 대세가 지금 형성되는 것 같죠. 저쪽 민주당 쪽은 뭐 그러다 치더라도 새로 지금 정청래가 조국을 끌어들여서 새로운 어떤 하나의 정계 개편을 시동하는 것 같은데 뭐 그건 그대로 또 흥미로운 이야기인데요. 자, 국민의힘 쪽 보수 쪽에서는 어떻습니까? 세가 지금 장동혁 중심으로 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 결정타가 바로 이거였죠. 저는 이것을 일러서 용의 눈물이라고 봅니다. 용의 눈물. 장동혁이 이제 대권을 이제 잡을 수 있는, 대세를 질 수 있는 그 용의 눈물이 아닌가. 눈물을 흘렸다 그러더라고요. 야, 정말 박근혜 대통령의 이 현장 출연은 그야말로 신의 한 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보수 법통을 갖고 있어요. 이분이. 예. 자, 그거를 장동혁의 손을 저렇게 덥석 잡았다라는 것은 뭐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엄청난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감격의 눈물이라고 방송도 이렇게 했습니다만 이걸 다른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감격의 눈물이 아니고 용의 눈물이 되겠죠. 자, 용이 무엇인지 뭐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진짜 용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죠. 자, 우리 이제 우파 보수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수준이 높으시니까 은유적 표현 이런 건 다 잘 아시잖아요. 자, 장동혁의 꿈. 장동혁은 오리지널 충청도맨 아닙니까? 충청도 출신 중에 지금 대통령이 아무도 없어. 윤석열 대통령이 충청도 아닙니까? 그러는데 그건 아니에요. 본인은 뭐 서울에서 태어나가지고 거기서 쭉 이렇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충청도 사람으로 보기 어렵고, 다만 선친 뭐 그리고 조상들이 그 일부 거기 충청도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뿐이죠. 그래서 서울 사람으로 봐야죠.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까지 경상도 쪽에서 거의 다 나왔어요. 전라도에서는 김대중 나왔고요. 물론 노무현의 선친이 뭐 전라도에 있다, 뭐 강진이다, 뭐 이런 걸 있죠. 뭐 등등 이런 그 이슈는 있지만, 어쨌거나 지금 충청도에서는 없거든요. 충청도 출신 중에 대통령 자리에 갈 수도 있었던 사람이 여럿 있습니다. 그야말로 막 바로 문턱까지 갔던 사람은 이회창이고요. 이회창은 대선 도전 3번 했잖아요. 앞에 두 번은 소위 이제 보수 이제 제1정당에서 후보로 나가가지고 간발의 차이로 한 번은 김대중에게, 한 번은 노무현에게 정말 아슬아슬하게 진 케이스고요. 두 분 다 이길 수 있는 걸 졌어요.
그리고 또 한 번은 자신이 이명박 대통령 될 때, 정동영 이명박 대결할 때, 그때 나가가지고 15% 조금 넘는 득표를 했죠. 굉장한 저력입니다. 제3 후보가 15% 얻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제 이회창이 있었고, 이회창은 그런데 이인제 이슈도 터졌고, 김종필 이슈도 터지고 하면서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했죠. 처음에는 DJP를 못 막아서, 이인제를 못 막아서 또 그렇게 됐고, 나중에는 노무현에게 이제 질 때는 그때 정몽준 효과 때문에 또 져버렸죠. 정몽준 효과. 거기다가 노무현이 또 수도권을 충청도로 이전한다 그래가지고 또 충청도 표를 또 갈라버렸고 약간 뭐 등등등 한 이유로 바로 문턱에서, 당선 문턱에서 정말 분루를 삼켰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또 한 사람을 이제 지목한다 그러면은 이제 김종필이 되겠죠. JP가 되겠죠. JP는 실제 대선에 이제 출마한 적도 있습니다만 주요 정당 1번 정당, 2번 정당이 아니고 다른 공화당, 신민주공화당 그런 이름으로 나가가지고 당시 뭐 200, 뭐 6, 70만 표 얻었던가 그 정도 될 겁니다. 그걸 기반으로 자민련을 만들고 쭉 해서 나름대로 제3당의 역할을 제대로 했죠. 저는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요. 대한민국 정치인들 중에 김종필 JP만큼 정치력이 뛰어난 사람이 없어요. 저는 정치력만 딱 놓고 보면은 대한민국에서 넘버원이다라고 봅니다. JP가. 네. 그 사람이 만일에 대통령이 되었더라면은 대한민국은 또 달라졌을 거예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전두환 뭐 전 대통령까지는 좋다 이겁니다. 그렇게 왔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노태우로 갔는데, 그게 이제 직선제잖아요. 최초의 직선제. 그때 1로 3김이었죠. 김종필 후보도 그때 나갑니다. 양김도 나오고요. 거기서 노태우가 이기면서 뭐 세상이 이제 이렇게 굴곡을 시작하는데 나중에 여소야대가 돼가지고 그때 그 총선에서 말이죠. 3당 합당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김영삼이가 들어오고 김종필도 들어와요. 그래서 김영삼, 김종필에다가 노태우하고 이렇게 3당 합당을 하고 김대중은 저쪽에 있고요. 이 당시에 200석이 넘었거든요. 압도적인 의석을 갖고 있었어. 그때 뭘 했어야 되는데 그 엄청난 의석을 갖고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헌법도 바꿀 수 있는데 헌법도 손도 안 대고 오히려 70몇 석밖에 안 되는 저 김대중 당한테 끌려갔어. 오히려. 왜냐하면 그렇게 되니까 언론이 또 싹 쪽으로 가더라고. 김대중 쪽으로 가더라고. 그리고 언론이 힘이 무서운 거야. 그리고 여론은 또 김대중 쪽으로 가버렸어요. 3당 합당해버리면은 3당 쪽으로 여론이 막 와야 되는데 여론에 이게 균형심리라는 게 있어가지고 너희들이 힘이 너무 세지? 그러면 우리는 이쪽이야. 이래서 또 상당히 또 저쪽으로 간 측면도 있어요. 그래서 의석수는 70 몇 대 200 몇인데 여론은 팽팽했어요, 사실은. 물론 여당이 다소 높긴 했지. 그렇지만 압도적인 차이는 아니었다니까. 그래서 이 눈치 저 눈치 보다가 아무것도 못했어. 그리고 김영삼 본인이 김대중보다도 사실은 보수나 우파 쪽에 더 적대적이었어요, 사실은.
김대중은 오히려 덜했습니다. 나중에 대통령이 되고 나서 동진정책, 동방정책 이런 걸 해가지고 뭐 정치보복 1도 안 했잖아, 사실은. 그리고 비서실장이라든가 국무총리 같은 사람들도 약속한 대로 DJP 뭐 이런 연장선에서 계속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초대 비서실장이 경상북도 울진 출신 김중건입니까? 그 사람이 비서실장이었다니까. 그 사람은 원래 보수 쪽의 인사거든. 그리고 저기 총리도 JP, 박태준, 그리고 이한동 이런 사람 전부 이게 보수 쪽 인사 아닙니까? 그걸 이제 이렇게 기용했었고요. 자, 나중에는 고건이 이제 됐습니다만, 자, 그런 걸 보더라도 고건도 사실은 전라도 분이지만 이 보수 쪽 인사거든. 그리고 김대중 나름은 그 자기가 그 정치 보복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 철칙을 지키긴 했어요. 자, 아무튼 그런 과정 속에서 김대중 때 총리를 했던 JP는 대통령 빼놓고는 다 했는데 너무도 아깝죠. 그 사람은 충청도가 배출한 그야말로 거인인데 대통령에 정말 근접했던 인물이기도 하지만 아까운 인물이죠. 그렇게 정치력 뛰어난 사람이 대통령이 못 됐던 것도 아이러니입니다. JP가 만일에 경상도 출신이었으면 대통령이 벌써 달았지. 예, 벌써 달았는데 충청도 출신이라고 하는 다소간에 표 계산을 하게 되면 조금 손해를 봅니다. 아무래도. 자, 그런 이유도 있었던 것 같고. 자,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인제가 되겠죠. 이인제도 자신이 처신하기에 따라서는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던 인물인데 뭐 여기저기 뭐 이렇게 옮겨 다니다가 인생 종친 케이스고, 그렇지만 결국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장관도 했고 경기지사 했고 그 국회의원만 해도 6선입니까 7선입니까 6선인가 이렇게 했잖아요. 뭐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대권은 결국 이제 분류를 삼켰다. 지금은 나이도 80이 지금 넘은 나이 아닙니까? 자, 이인제 씨 나이가 80 넘었나 한번 찾아볼까요? 80쯤 됐을 거예요. 박지원보다도 적지는 않을 거예요. 자, 아이고, 77세네. 77세로 나와 있네요. 나이 보면요, 트럼프 대통령 보면은 출마해도 되겠다. 트럼프는 지금 79세잖아요. 그러니까 78세 때 당선된 거야, 트럼프는. 자, 이 충청권 인물들 중에 대선 혹은 대권에 근접했던 인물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여럿 있었지만 전부 마지막 2% 부족하다 이런 상태가 됐고, 또 어떤 경우에는 정치공학적으로 보게 되면 조금 이렇게 안이했다. 특히 이회창 같은 경우는 정치공학적으로 너무 안이했죠. 다 이길 수 있는 선거였어요. 김대중하고 싸웠을 때도 김종필만 잡았으면 이겼어요, 무조건. 김종필을 필요 없다고 내쳐버렸잖아. 화가 난 JP가 그냥 절로 가가지고 저쪽으로 가가지고 DJP 해가지고 김대중 손을 들어줘 버린 거야. 거기서 대세가 이제 갈려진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도 그래. 원래 정몽준을 이회창이가 먼저 끌고 들어왔어야 돼요.
아니면 3자 대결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걸 허용해버렸잖아요. 저쪽에 노무현하고 저기 정몽준하고 단일화하는 그렇게 될 수 있는 뭐랄까 환경이나 조건 이런 것을 막아내지 못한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 지지율 1위는 이회창이었거든. 이회창이 당연히 그걸 주도적으로 뭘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도 이긴다라고 자만했던 거야. 그때까지 그런 데 대해서 우려했던 목소리가 없지는 않았지만 이회창 이분이 워낙 그런 쪽에서는 소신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대쪽이라는 별명처럼 타협이나 양보가 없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정치공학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는 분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을지도 모르지만 너무도 안타까운 일이었죠. 그때 이제 떨어지면서 충청 출신의 대통령 자리가 안 되는가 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파다해 있었죠. 자, 그런데 이번에 장동혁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참고로 그 장동혁의 가장 큰 장점은 이번에 봤듯이 말이죠. 뚝심입니다. 깡다구입니다. 와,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네. 그냥 판사 출신이니까 책상 물림이겠지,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게 아니다라는 걸 이번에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24시간 필리버스터 했잖아요. 그런 것들이 결합되면서 아주 장동혁의 새로운 이미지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굉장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 서사 드라마가 있어요. 장동혁에게는. 공무원 생활도 한 십수년 했잖아요. 행정고시 합격해가지고 그거 하다가 그만두고 사법고시 패스하고 판사 생활을 또 십수년. 그리고 나서 이제 정계에 입문해가지고 지금 2선인데요. 1.5선이라 그러죠. 첫 국회의원 선거할 때도 재보궐에서 당선됐잖아요. 그래서 1.5선인데 당대표가 되면서 이제 장동혁의 전모, 진면목이 세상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장동혁 이야기할 때마다 가끔씩 언급하는 게 너무도 찌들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다라는 거죠. 개천용이에요, 개천용. 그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도시락도 사가지 못하는 그렇게 이제 빈농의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점심시간에 수돗물로 배를 채웠다라고 하는 그런 일화가 있더라고. 그러면서 그 역경을 극복하고 이제 이렇게 자수성가한 케이스죠. 이것만으로도 훌륭한 이야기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만 가공을 하고 잘 이렇게 안배를 하게 되면은, 그리고 주변에서 이렇게 도와주기만 한다 그러면은 정말 거목으로 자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용의 눈물일지 아니면은 슬픔의 눈물일지는 이제 가봐야 되겠죠. 저는 장동혁이 이대로 쭉 이렇게 가기는 쉽지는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큰 평가 무대가 있잖아요. 지방선거. 만일에 지방선거에서 크게 져버리면은, 많이 져버리면은 이건 큰 문제입니다. 최근에 나와 있는 여론조사 보니까 간단하지 않아요. 그거 조작이다라고 그냥 이렇게 한마디로 그냥 치부해버리면 제일 편합니다만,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 나중에 가보면 지방선거가 되든 뭐 이런 거 선거 결과를 보게 되면 이 지지율 조사하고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지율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장동혁이 만일에 이번 이 한 고비, 지방선거라고 하는 이 고비만 넘어서게 되면은 김종필 JP 그리고 이회창, 이인제가 이루지 못한 꿈을 드디어 이루는 충청 출신의 대선 후보, 대통령이 생길 수도 있겠죠. 탄생할 수도 있겠죠. 자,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